올해 대우건설의 최대 프로젝트 소개합니다. 하나, 둘,
대우TV!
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컨셉이신 거예요?
뭐 방송용으로 묻는 건가요? 아니면
아니 진짜 궁금해서 왜 이렇게 하고 오셨는지 제가 궁금해서.
아, 저는 그냥 진짜로 제 모습을 숨기기 위해 <laughs> 예, 우디라고 합니다.
네. 아, 숨기기 위해서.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동부간선 현장에 있어서 동부간선 맨.
동부간선맨.
예, 예.
좀 진부하지 않나요?
저는 유나나.
유나나 알겠습니다.
오,
<laughs> 오늘 특별 출연했는데 이름 하나 지어주죠.
예.
영숙이 괜찮겠네요.
영숙이 괜찮네요.
마음에 들어?
아이고, 좋습니다.
아, 그래.
영숙이.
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까지 이게 꽁꽁 싸매시고 오셨는데 현장에서 알게 됐을 땐 어떻게?
망했죠 뭐.
망했어요.
선생 어디신가요?
저는 해외 입찰하는 항만 수자원팀에
뭔가 거창한데요.
이름이 되게 길어서 처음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사실 전화 받을 일이 많이 없긴 한데 인사를 해야 되잖아.
칼.
토목 해외 항만 수자원팀인지 토목 해외 수자원 항만인지
맞아.
그래서 뭐죠?
해외 항만 수자원팀.
그렇군요.
저도 아직 헷갈립니다.
그러니까 첫 월급을 받았는데 그걸로 뭘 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직장을 다니다가 와서 예, 그래서
이직을 하셨군요.
오시니까 월급은 마음에 드십니까?
월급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뭐 저 일을
좋은 회사군요. <laughs>
아, 월급 비슷하다고요?
잘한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그 분야가
다 잘라, 다 잘라. <laughs> 아니
그리고 현장에
어디셨나요?
근데 다 비슷비슷해.
있다 와가지고
현장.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다 비슷비슷해.
아, 그렇긴 하지요.
까놓고 얘기하는데 작년에 공채 준비할 때 다른 회사들 봤는데 저기랑 비슷한 회사들이 진짜 많아.
나는 오히려 적어졌어.
아, 다 비슷해.
어?
하지요.
난 줄어들었어.
아니 나도 현장에 있다 와서 줄었어.
어디 그 코오롱보다?
저는 본사였는데도 줄었어요.
난 사원이 제일 많이 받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월급으로 아무것도 안 하셨다.
뭐 하셨습니까?
태어나서 처음 받은 월급으로는 부모님 선물 좀 해드리고.
빨간 내복.
그쵸. 빨간 내복 제가 꼭 사고 싶어서
진짜 진짜
오,
아 진짜로 빨간 내복을 평생 입지
빨간 내복 선물했어. 진짜.
맞췄네.
않겠지만 그냥 기념용으로 한 세트 사서 드렸습니다.
나는 인턴으로 들어왔잖아. 그래서 인턴 월급으로 딱 200만 원 현금으로 인출해서 봉투 두 개를 딱 만들어서 엄마 첫 월급, 아빠 첫 월급.
오,
훌륭하네요.
네, 그 뒤로 안 했습니다.
훌륭하네요.
<laughs> 주말에 뭐 하시나요?
아,
연애 안 하세요?
축구와 연애하기로 했습니다.
아, 사내 연애 해보신 적 있나요?
사내 연애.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어?
하고 싶어?
아니, 안 하고 싶어.
아, 왜 장점이 되게 많잖아.
장점이 많은 만큼 위험의 소지가 많다. 일단 지갑이 투명해지기 때문에 내가 직접 사내 연애 하는 것보다 나의 동생을 소개시켜 주거나
그치.
지갑이 왜 투명해?
성과금 들어온다면은 오늘 성과금 들어온 날인데 맛있는 거 먹어라 이렇게 해줄 수 있잖아.
아,
동부한 선배님이 윤하나 씨 좀 소개 좀.
윤하나 씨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십니까? 연상, 연하, 하나, 둘, 셋.
아, 연상.
남자다움, 초식남, 하나, 셋.
남자다움. <laughs>
남자다운 게 좋군요.
그래야 될 것
근육질 마른 몸매, 하나, 둘, 셋.
근육질. 더 물어봐 주세요. 이제 구체화될 수 있도록.
가수 같은
아, 그러면 재밌는 스타일, 진중한 스타일 하나, 둘, 셋.
재밌는 스타일.
재밌는데 진중한 스타일.
아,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죠.
응.
아,
200점.
<laughs>
찰떡콩떡이시네요.
<laughs>
지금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짧게 영상
아,
네, 이거
편지.
영상편지.
지금
빨리 뭐 꼈는지 좀.
<laughs> 그러면 만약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을 때 회사 안에서 어떻게 다가왔으면 좋겠나요?
됩니다.
아, 바로 감사 그거 날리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왜? 저 바람이 잘 확인하거든요. 네.
아, 감사 표현하기.
감사
갑자기
그런 게 있더라고.
표현
뜬금없이 감사 표현하면 근데 못생겼어.
그러면은, 응. 네, 바쁠 때는 확인을 못 할 수도 있어.
부재중인 걸로.
네. 준혁이는 일 잘 배우고 있어? 연수원 때 보고 진짜 거의 못 봤잖아.
1. 맞아.
방치형 사수, 스파르타형 사수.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아직 못 겪어봤군요.
스파르타형 사수가.
<laughs>
<laughs> 방치형 사수, 스파르타형 사수. 하나, 둘, 셋.
지금 사수?
아니 너무 그거다. 너무 자본주의식 답변이다 너무.
아, 최성호 과장님 사랑합니다. 최성호 과장님 사랑합니다.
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방치형 사수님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아까 스포.
스파르타라고 하지 않았나요?
<laughs> 준혁이 취했나 보다.
역시 가식이군요.
제가 입사를 하고 이제 정말 많은 선배님들의 얘기를 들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말 중에 하나가 배울 것만 배워라. 이 말씀이 저는 참 이제 되게 좋게 들렸단 말이에요.
혹시 지금 선임께 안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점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어떤 선임이고 싶으십니까?
지금의 선임 같은 선임?
자, 어떤 선임이 되고 싶으십니까? 짠!
짠.
자,
근데 민지는 다른 회사에서 왔잖아. 뭔가 아, 나 대우건설 진짜 잘 왔다 했을 때가 언제였어?
처음 면접 보러 왔을 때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그대로 건물로 연결돼서 그 큰 로비에 들어가는 게 되게 로망이었어.
맞아.
그래서 그 1층에 정대우 피규어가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들어와서 제일 만족했던 거는 그냥 이 좀 규모 있는 회사에 왔다는 게 실감이 돼서.
저는 신입사원분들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대우건설이 광장시장 쪽에 있었는데 제가 학생 때 저 광장시장의 대우건설을 보며 아, 이곳을 다니고 싶다 하고 들어오게 됐을 때 저는 아주 어깨뽕이 자라나더군요.
네, 잔이 비우면 잔 채우간회입니다.
어.
회식의 기본 자세. 잔이 비우면
아.
과장님 얼굴 너무 빨개지세요.
<laughs>
지금 나 혼자 다 마셨어.
근데 기분이 제일 좋아 보이세요?
본분에 제일 충실해 보이시는데.
<laughs> 따라 드릴까요? 네.
아, 예. 아, 저 PD가 취해서 이렇게 촬영하는 이런 현장은 PD가 같이 술 마시면서 이렇게 취한 현장은 처음 본.
술 드릴게요. <laughs> 짠할까요?
예.
취하는군요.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메추리알 껍질을 까고 먹는다, 그냥 먹는다?
그냥 먹는 사람 있어요?
그냥 먹는 사람.
아무도 없나요? 생각보다 이게 그냥 먹어도 먹히더라고요.
진짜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드셔보시겠어요?
아니, 한 번만
진짜로.
아,
보여주세요.
진짜로 제가 먹으면 한 드실 분 계신가요?
근데 깨끗해요?
드시면 저도 먹어볼래요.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껍질이 두껍지가 않아서 생각보다 한번
오, 처음 들었다.
근데
아니,
드셔보세요 이거.
일단 드셔보세요.
먼저 드셔보세요.
이게
참.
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지.
생각보다 괜찮으신 거지 지금 되게 안 괜찮으신 거 아니에요?
다 삼켰는데 아니 괜찮습니다. 약간 아삭합니다.
오, 신기하다.
드셔보시죠.
진짜 드시네.
훌륭하십니다. 생각보다 잘 씹힙니다. 칼슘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음, 음, 어때?
아, 난 안.
어떠시죠? 솔직하게 소감 한번 말해주시지요.
음.
얘 좀 즐기네요.
아니, 190이 어떻게.
아니, 원래 괜찮은데 오늘따라 좀 질깁니다. 예, 매출이 잘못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약간 기분 나빠요.
계란도 도전해봤는데 계란은 진짜 아니더라고요.
아, 진짜 계란 드셨어요?
계란은 진짜 아닙니다. 계란 먹지 마세요. 이빨 상합니다.
근데 오늘 첫 촬영인데 어땠는데?
아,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지요.
오.
그죠.
그러면 오늘 특별 출연한 민지가 대우TV로 사행시?
대,
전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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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TV에 출연하게 돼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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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서 되게 기쁘고
티,
디,
티키타카 잘 되는 사람들이랑 밥 먹으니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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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
와!
와! 아주 좋습니다.
아,
<laughs>
아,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